야, 약간 ladder S인데 신뢰도가 좀 떨어졌어요. 어? 야, 야, 그러게 시청자 게임 하는 것도 은근히 재밌네요, 근데. 어? 예, 아쉽게, 아쉽지만 지지, 어? 마지막 게임 가볼까요? 그러면은 마지막 게임. 야, 그 아까 하마, 하마 계세요? 하마? 하마로이스님. 하마, 하마로 갈게요. 오, 하마로이스 일 대일 지면 블랙하기로 하자고요? <laughs> 하마야, 하마야 자신 있어? <laughs> 잠깐만, 야, 쿨지지 그분이 잠수인 것 같은데? 어, 이건가? 야, 에스아이디 있네. 오, 오백사십칠 등. 야, 일단 S긴 합니다. 오, 그러네. 십삼 승 일 패? 오, 야, 전적은 좋네요. 야, 그 괜히 답답하다고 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분이 잠수야. 어? 쫄리면은, 쫄리면 내가 덤비라고? 어, 그래? 지면 블랙 어때? 가자. 오, 야, 자신감 좋은데? <laughs> 어? 가자. 깔끔하게. 일단 좀 손, 손 안 쓸라 했는데 이거는 한번 쓰겠습니다. 그냥 혼내줄게. 야, 자신감 넘치는 거 보소. 한번 가보자. 어? 하마로이스. 알겠어. 근데 지면 블랙 괜찮아? 가보자. 시작할게. 자, 가보겠습니다. 야, 자신감 뭐야? 어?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laughs> 프로브 잘못 나는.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작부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예, 대장님.
너 실수하는 거야. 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야, 설마 지진 않겠지, 형들? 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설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배너는 근데 일부러 가린 거긴 해요. 그 아이디 가, 가리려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얘는 왜 또 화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왜 화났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또 등급 수출이 안 돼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잘하게 만들어, 잘하게 만들어줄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설마 대각생돈 아니겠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듣고 있습니다.
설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어, 대각이긴 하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너 설마 아니지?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각 서치 왔는데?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사령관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어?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야, 대각생 떠를 한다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예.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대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야, 세 마리밖에 못 잡았나 내가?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마리 잡지 않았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명령을 내리시죠.
와, 뭔 생또를 해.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목표 설정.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우야, 바탕뼈!
작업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어우야, 다 담벼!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그렇게 하죠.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듣고
예.
미네랄이
있습니다.
준비
부족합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끝났습니다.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다크 아니냐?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작업 끝.
수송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전진 앞으로.
어? 나 스캔 깨졌다, 씨.
갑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어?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계획
아, 씨, 여기 병력이
있습니다.
있으십니까?
많구나.
갑니다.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사령관님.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이동.
좋아, 바탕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입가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어와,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너 옵저버 없지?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마인 대박.
듣고 있습니다.
잡으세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예.
Supply Depot가
본부 지시 바랍니다.
문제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예.
멀티를 지었어?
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이 친구 안 되겠네.
갑니다.
어와, 바탕뼈.
문제 없습니다.
누가 멀티 먹으래, 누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야, 멀티 먹으라고 허락을 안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도쯤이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했는데, 어?
수송 중입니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누가 먹으래?
작업 끝.
좋아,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어?
어, 내가 유리하지. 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상황 판, 상황 파악을 못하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친구, 어, 상황 파악 안 되는 친구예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네가 유리하냐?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봤, 봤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넘겨. 어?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성.
계획 있으십니까?
마지막, 마지막 한마디 남겨, 임마. 어?
알겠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어우야, 다 담벼!
<laughs>
하마로이스님 별풍선 팔십구 개
기지가 공격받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있습니다.
하마로이스야.
끝났습니다.
파국에 고맙다. 어? 그래, 파국의 선물 고맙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야, 난 근데 자신 있어가지고, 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무슨 자신감인가 했지. 어? 야. 야, 그래요? 야, 근데 일단은 하면서 느낀 거는, 어? 이분은 ladder S가 맞긴 하네. 어? <laughs> 한숨이 나온다고? 어? 그래, 하마야, 어? 난 한마디만 할게, 어? 자신감은 좋아. 근데 자만을 하면 안 되지, 어? 그거 하나만 기억해도, 어? 자신감이랑 자만은 진짜 한 끗 차이거든. 야, 그래도 오늘 좀 재밌었네요. 시청자, 야, 시청자 매치가 재밌네. 어? 풀지지 대 하마 이긴 사람 퀵뷰 세 달이요? 보사리 형님? 야, 이거 해볼까? 네. 아십니까? 풀지지 하마. <clears throat> 야, 이긴 사람, 어? 이 사람은 없음다. 없음다.
<laughs> 저 새끼 드셨다? 어? 아이, 거치네. 어? 푸푸전 장인이야? 한번 보자. 어? 일단은 그 방을 만들게요. 자, 방을 만들게. 야, 입은 여전히 살아있네. 어? 입으로 말고 이제 손으로, 이제 손으로 하자. 이런 취지거든요. 어? 그 시-, 게임 시작하면은 예측 가볼게요. 입만, 입만 살았습니다.
하마로 이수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우, 구독 감사합니다, 하마님. 야, 구독까지. 어? 일단은 약간 이제 블랙에서 안전해지고 싶다. 이제 파고계로 팬가입은 했지만 약간 이제 불안한 거예요. 어? 그 자기 방어라고 하죠. 구독까지. 야, 너희 구독자다. 블랙 넣어주지 말라.
하마가 왔네요. 하마. 야, 이거 압도적인데 거의? 야, 거의 다 하마. 하마. 저는 이제 풀, 풀지지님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은 전적은, 아, 뭐 데이터로 보면은 그러네, 데이터가 나오긴 하네. 아까 이제 뭐 푸푸전 장인이라는 이제 어필도 있었고 이제 전적이 이제 십이 승 일 패. <laughs> 감독님 야, 몇 개예요? 뭔가 정말 블랙 당하기는 싫나 보네요. 어, 유튜브 구독까지 부탁드린다고 하네요. 일단. 자, 하마 한 시, 풀지지가 이제 열한 시입니다.